중국 명나라 시대 원충철이라는 관상 잘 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명나라 황제인 영락 황제가 그에게 백 가지 질문을 했고 질문에 대한 답을 기록한 영락백문이라는 글에 남자가 피해야 하는 여자 관상 일곱 가지가 자세히 묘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내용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아시죠? 첫 번째, 면대구소. 관상가에 따르면 여자의 얼굴이 위아래로 납작하고 좌우로 넓은 것을 대찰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을 가진 여자들은 과부가 많고 남자의 기운이 강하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성질이 사나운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이 말은 여성의 사랑스러움은 없고 툭툭 쏘대는 성격이란 얘기이고 특히 턱이 각져 있을 경우 성질이 나쁘며 나이를 먹을수록 본연의 성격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비상생문. 어떤 여자들은 웃을 때 콧등을 심하게 찡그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이것을 콧등 위에 잔주름, 비상생문이라고 부르며 부정적으로 본다고 합니다. 남자들에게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데 개뿔, 치명적인 살기를 가졌다고 하니 참고할 필요가 있겠죠? 세 번째, 입안모륜. 여자의 귀가 발라당 까지면 시집을 네 번 정도 가는 상이라고 하는데요. 귀의 안쪽 바퀴인 내이가 밖으로 돌출되어 있는 경우 귀가 뒤집힌 듯 보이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은 고집이 센 경향이 있어서 부부간의 불화를 자주 겪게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번째, 바릉무미. 머릿결은 까맣지만 윤기가 없는 경우, 선천적으로 눈썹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관상학적으로 귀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으니 귀함이란 단어가 생소하죠? 특히 눈썹이 없을 경우 본성이 천하며 화류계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배우자가 눈썹이 없다면 그 심성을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물론 눈썹이 없다고 선입견을 가져선 안 되겠죠? 다섯 번째, 미부황정. 눈에 노란기가 있는 것을 황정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황정의 눈동자를 가진 여성은 사납고 기가 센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눈이 좀 흐리멍텅한 탁한 빛을 가진 것을 얘기하고 황금빛의 맑고 밝은 빛은 좋은 상입니다. 여섯 번째, 정대미조. 눈동자가 큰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눈은 뇌가 정상적으로 발육이 됐는지를 가늠해 보는 곳이고 정신의 기운을 보기에 관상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동자에 결함이 있으면 정신 쪽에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눈동자와 흰자위가 적당하게 비율이 맞아야 하는데 비정상적으로 크다면 사백안과 같이 선천적으로 뇌에 문제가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항상 붉은 실핏줄이 끼어 있는 여인도 조심해야 하고 눈동자가 작고 검은 빛이 난다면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는 아주 귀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극미면연색. 여성의 아주 흰 피부는 살기로 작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라를 망하게 할 만큼의 미모를 가진 여자를 경국지색이라고 하는데요.
연예인 같은 아름다운 외모의 낯빛이 차갑고 은빛처럼 빛난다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이런 여자를 오살에 속한다고 하고 실제로 중국에서는 이런 여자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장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게 바로 금전적 여유와 경제적 지식인데요. 행복한 노후, 황혼 연애 등 사람들과의 관계와 노후에 대한 자신감이 바로 주식, 부동산, 재테크 등의 경제 지식과 금전적 여유부터 시작한다는 걸 아시나요? 노후에 대한 준비가 어려운 요즘 사회에서 살다 보면 집에만 계속 있게 되고 취미 생활은커녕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연애할 형편조차 되지 않아 계속 고독스러운 채로 남은 생을 보내야 하나 걱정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중장년층들은 운동을 하고 치장을 하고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꺼릴 것이 없는 나이여서 편한 만남을 할 수 있기에 신체적 건강도 그렇고 마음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부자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지만 평소에 마음 편하게 누구든지 만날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사고 싶은 옷, 만나고 싶은 이성, 지인들과의 모임에서도 가장 먼저 나를 찾을 것입니다. 중장년 세대에서 갑자기 경제적 여유를 찾기에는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 어려울 겁니다. 보통 부자들은 뉴스를 보고 번뜩이는 돈벌 궁리를 하는데요. 제가 작년 팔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초전도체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끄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었나요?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수익을 크게 주는지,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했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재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신성 델타테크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에서 팔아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오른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칠월 말에 문자로 이 신성 델타테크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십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자율주행 상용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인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과거 자율주행 관련주로 크게 오른 전적이 있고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매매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단에 제 전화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일칠 육팔구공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